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신곰입니다.
크리에이터 연다입니다.
안녕하세요, 미르다입니다.
BJ싸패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170만 유튜버 김블루입니다. 한국 파트 2022년 당연히 불러줄 거라 생각했고요. 저 스킨 판매 기간이었는데 설마 떨어뜨리겠어? 라는 생각이었기 때문에.
네, 안녕하세요. 트위치에서 생방송 진행하고 있고 유튜브 영상도 제작해서 활동하고 있는 눈부신이라고 합니다. 인원이 많이 줄었잖아요. 근데 그 속에 제가 있다는 게 감사하죠. 원래도 뭐 제가 열심히 안 한 건 아니었지만 더 열심히 해야겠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네, 안녕하세요. 배틀그라운드를 주제로 여러 가지 예능 영상을 위주로 찍고 있는 표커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감투 썼다면 그 자리에 맞게끔 최대한 모범을 보이고 이 게임에 대해서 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는 그 도움이 되는 역할을, 조력자 역할을 하고 싶다라는 각오를 좀 가지고 있습니다. 유머러스해 보이는 익살스러운 이미지가 좀 좋을 것 같아서 그 캐릭터를 고르게 됐고요. 제가 마음이 갈대 같은 사람이라서 또 언젠간 바뀔 수도 있습니다.
BJ피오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진짜 그만두게 됐구나라는 게 좀 실감 나는 것 같습니다. <laughs> 저는 좀 대회 컨텐츠 뭐 이런 거를 많이 하는 파트너가 되고 싶어요.
저는 미라클이고요. <laughs> 펍지 파트너입니다. <laughs> 사실 그냥 셀프 정점이라 <laughs> 그냥 애드립으로 날렸던 게 이렇게 진짜 정점이 될 줄은 몰랐고요.
근데 라클이 형이 좀 맨날 정점이라고 하고 다니니까 약간 좀 컨셉인 것 같아요, 이제.
쓰지 않는다.
아, 그럼요. 뭐 비밀로 하겠습니다. <laughs>
당당하게 교만하게 말씀드려보도록 하면요. 저 펍지에서 미라클만큼 이렇게 여러 가지 컨텐츠로 다양하게 들어온 사람은 없습니다. 펍지 내에서만큼은 프로 선수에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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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이렇게 깔아놨잖아요. 뭐 세계대회 우승한 피오 잘하죠. 근데 아직까지 거기 한 곳만 집중했기 때문에 펍지 내에서는 저는 정점이라 생각합니다. 미라클이 작년부터 많은 분들 대상으로 이렇게 대회를 진행했는데 되게 많이 다들 좋아하시고 그래요. 그래서 올해도 준비를 했고 작년에 진행했던 아재리그 7080 배구야외, 그 다음 대회는 대학생들을 대상으로 한번 진행을 하고 싶어요. 아직까지 확정은 잘 모르겠지만은 재밌는 걸로 또 여러분들 찾아뵙기 위해서 노력 많이 하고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아프리카랑 유튜브에서 배틀그라운드 위주로 방송을 하고 있는 걸뽀라고 합니다. 배그에서 제일 중요한 게 사운드라고 생각하거든요. 귀가 조금 아프더라도 저는 큰 소리를 들어서 먼저 제가 저기 발소리를 듣는 게 포인트라 생각하고, 잘하시는 고수분들의 플레이를 많이 보는 것보다 약간 샷발이 비슷한 제 플레이를 많이 보는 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제 유튜브를 많이 보시면 실력이 늘 수 있습니다.
주키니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즉흥적으로 떠오르는 것들도 몇 개 있고요. 아니면 생방송 중에 우연치 않게 나오는 것들도 몇 개 있고, 그리고 이제 시청자분들이 제보해 주시는 것도 몇 개 있어서 이렇게 세 가지를 조금 돌려가면서 하다 보니까 재밌는 컨텐츠가 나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배틀그라운드 그리고 pubg e스포츠 해설하고 있는 지수보이 김지수라고 합니다. 그 현지 팬분들의 그 뜨거운 열기가 제 가슴속을 다시 한번 뜨겁게 만들어준 것 같아서 네이션스컵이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22년도 들어서 다시 한번 pubg e스포츠와 연계한 일반인 분들이 활동할 수 있는 그런 대회를 준비 중이고요. 유저분들께서 재밌게 뛰놀 수 있는 그런 운동장을 계속해서 만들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랜만에 행사였는데 조금씩 조금씩 퀄리티가 올라가는 것 같아요. 정말 너무 좋았고 Q&A 세션 지금 30분에서 1시간으로 늘렸고 이제 10시간으로 더 파트너 외에도 모든 유저들한테도 또 보이는 그런 행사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런 것 때문에 사실은 떠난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배그를. 핵 때문에 떠난 분들이 많은데 단순히 핵이 많아서 뭐 이렇게 떠난다 이런 게 아니고 이렇게 펍지가 뭐 핵을 안 잡는다 뭐 이런 실망감에 좀 그런 분들이 많은데 그렇게 생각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안 잡는 게 아니고 잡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너무 수많은 핵들이 쏟아지고 <laughs> 사람이 많아야 재밌잖아요. 그래서 좀 그렇게 안 떠나고 다들 남아서 <laughs> 게임 했으면 좋겠어요. 전 배그 너무 재밌거든요. 재밌게 했으면 좋겠어요, 다 같이.
감사합니다. 역시 크래프톤 최고의 역삼 최고의 식당. 역시 대단하십니다. 예.
그 매드키님이 항상 자랑을 많이 하셔가지고 되게 기대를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기대만큼 다 맛있었습니다. 저 입사할 뻔했어요. <laughs>
식당은 처음 와가지고 여기에 식당 거기잖아요. 저는 처음 먹어봐요. 먹을만 하던데요. <laughs>
이거 다 보시는 거 아니에요? 펍지 직원분들도 보실 거고 저기 조리하시는 분들도 보실 건데 그러면은 너무 맛있었죠? 저는 펍지 밥 항상 만족하고 있습니다. Off the record는 오늘은 좀
이 파트너라는 자리가 좀 많이 어려운 자리 같아요. 올해에도 이렇게 좀 파트너로 좀 초청해 주시고 이렇게 선정해 주셔가지고요. 또 여러분들께 또 다가갈 수 있는 기회를 주셔가지고 일단 펍지한테 너무 감사드리고요. 더욱더 재밌는 컨텐츠로 해가지고 여러분들 찾아뵙는 게 제 일이지 않나 싶습니다.
앞으로도 배틀그라운드 재밌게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열심히 하는 주키니 되도록 하겠습니다.
배틀그라운드를 사랑해주시는 전국의 그리고 또 세계의 수많은 팬분들 같이 인게임 안에서 만납시다.
배틀그라운드 무료고요. 신규 맵도 런칭이 되니까요. 도전하셔서 100명이 들어오는 큰 공간에서 혼자 살아남아서 이제 치킨을 먹는 그 성취감 한번 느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올해도 배틀그라운드 파트너가 된 루오피스입니다. 앞으로 배틀그라운드 더 열심히 할 건데요. 여러분도 배틀그라운드 많이 즐겨주세요. 배틀그라운드 화이팅!
배그 파트너 뽑아주셔가지고 진짜 너무 영광이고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렇게 좋은 자리에 초대돼서 너무 감사하고요. 배틀그라운드 열심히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배틀그라운드 화이팅!
배틀그라운드 화이팅!
배틀그라운드 화이팅!
배틀그라운드 화이팅!
배틀그라운드 화이팅! 제발!